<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도훈합니다. 여러분, 즐거운 주말입니다. 오늘 일요일이죠? <laughs> 오늘 제가 팬분들과 라이브를 많이 켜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이번 주가 가기 전에 한번 켰습니다. 저녁 아직 안 먹었어요. 모자 이쁘죠? 제 최애 모자입니다. 정말 자주 <laughs> 쓰고 다니는 모자고요. 새로운 인형. 오늘 그냥 밖에 나가서 카페 갔다가 들어와서 지금 세탁기 돌리고 <laughs> 라이브 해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다들 일요일 저녁인데 뭐 하세요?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아직 안 고파요. 아직 점심 저녁 다 안 먹었어요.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왜 집에서 모자를? 방금 나갔다 왔기 때문이죠.
쉬고 있어요. 버스 정류장 들으면서 예인이 생각하고 있어. 본가 갔다가 집에 가는 중이에요. 다들 바쁘게 지내고 있군. <clears throat> 우리 팬싸도 이제 다 끝났잖아요. 또 뭔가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공방와 팬싸 더해줘, 더해줘. 나도 더 하고 싶다. 저는 지금 집입니다. 뒤에 커튼이 삐뚤어져서 내가 되게 삐뚤어. 이렇게 해야 뭔가 정상적인 기분이네. 네일 안 했는데요. 내일 보여드릴 네일이 없습니다. 어제 많이 먹었다고 굶고 있는 거 아니죠? 굶고 있는 게 아니라 배가 안 고파요. <laughs> Hi hi. 코 후볐다. 코 후빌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코에 뭐 들어갔을 때 그럼 어떡해요? 유지애 씨, 전 배가 안 고파요. <laughs> 언니 뭐해? 합방? 합방할래? 합방 하실라오. 초대를 보내. 그래도 지애랑 같이 <laughs> 밥 먹어줘라.
오늘은 카페에 가서 잠깐 얘기하고 집에 왔어요. 지애 언니는 합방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껌 오래 씹으면 치아에 안 좋은데. 맞아요. 근데 아직 오래 안 씹었어요. 응? 또 보냈네? 수락. 수락. 왜 안 되지?
어, 야, 나 이거 수락한 적 없는데 왜 켜져?
됐다. 언니가 나한테 보냈어.
잘못 눌렀나 봐.
요청을.
아이씨, 잠깐만.
꺼?
나 너무 잠옷이잖아. 잠깐만. 좀 예쁘게 못해?
예쁘게 언니가 어떻게 해봐.
이렇게 하면 좀 괜찮아?
됐네, 이쁘네. 됐네.
이렇게 좀 가려도 돼? 예뻐?
어,
나 이거 지금 아이패드야.
예쁘네. 근데 카메라 좀 돌려봐. 언니 이렇게 봐야 돼, 지금. 아이패드 좀 돌려봐.
이거 카메라가 어딨지?
언니가 옆으로 돌아.
아이패드?
안 돼, 안 돼.
이렇게.
어, 그렇게 해야지.
어, 이렇게.
똑바로 보여. 응. 예쁘네, 유지애. 집에 그냥 있어도.
진짜?
진짜 사기 아니야, 사기? 왜 이렇게 이뻐?
필터에서. 필터했어.
어? 아니야, 언니 원래 그렇게 생겼어.
아, 밥 먹었어?
아니, 아직 안 먹었는데, 배 안 고파.
소름, 나 카레 시켰는데 나 지금 심지어 파스타 먹고 왔거든? 나 배고파.
응. 잘 먹고 당기네.
진짜 나 어제 하루 종일 일어나가지고 9시 반에 일어나서 그 침대에 누워가지고 저녁 11시 반까지 누워있었어.
응. 응.
9시 반부터 저녁 11시 반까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와, 한 번도 안 일어났어.
어, 화장실 갈 때랑 아침, 점심, 저녁 먹을 때 빼고.
화장실 갈 때 빼고.
<laughs> 응.
언니, 근데 나도 요즘에 왜 이렇게 침대에서 일어나는 게 힘들지?
늙어서 그래.
아, 너무 힘들어.
늙어서 그래, 우리.
진짜. 그래서 또, 근데 그렇게 침대에 있으면 좀 우울해지는 거 언니 알지?
우울해져?
어, 나는 침대에만 있으면 너무 우울해져. 나는 안 행복해, 침대에만 있을 때.
나도야.
나는 막 내가 막 뭘 했으면 좋겠는데 요즘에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거든?
응. 나도야.
이런 내가 너무 슬퍼.
어, 괜찮아. 그런 날이 있어야지.
그래서 막 고민 상담 컨텐츠 이런 거 찍잖아?
응.
그럼 옛날에는 나는 막 이제 고민 듣는 것도 좋아하고 난 말하는 것도 좋아하니까 막, 막 나 원래 막 말 많이 하잖아.
응, 응. 어.
근데 고민 얘기를 듣는데 내 고민이 너무 많아서 내 머리가 복잡해서 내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 거야.
응.
그래서 내가 아, 내 코가 석자라 그런가 보다.
고민쇼 한번 가야겠네. 고민쇼 한번 가야겠네.
아?
어, 고민쇼네?
지금 고민쇼지 뭐 이게.
괜찮아, 예인아.
고민쇼지.
너가 나이를 먹고 있다는 증거고, <laughs>
너무 싫은데?
너가 숨을 쉬고 있다는 증거야.
그래?
나 지금, 야, 너 되게 영혼 없이 말한다.
고마워.
고맙다고. 거짓말 치지 마.
아니야, 진짜 고마웠어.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집이야?
아니야, 진짜 고마웠어.
진짜?
잠깐 나갔다 들어왔어.
보고 싶어, 예인아. 우리 안 본지 벌써 너무 오래된 것 같아. 왜 그러지? 이틀 전에 봤잖아.
우리 이틀 전에 본 거 아니야?
어제 못 봤잖아.
나 우리 엄마 아빠 안 본 지도 한 달 넘, 우리 엄마 아빠 안 본 지도 한 달 됐다고.
뭐라고? 우리 그래도 야, 아, 못 본 지 벌써 이틀 됐어. 정예인 보고 싶어.
그러니까, 진짜 보고 싶어.
와, 진짜 영혼 없다, 니.
어떡해. 언제 보지, 우리? 우리 언제 봐?
우리 목요일 날 봐야지, 예인아.
우리
사랑해.
목요일? 목요일 뭐지? 아! 기억났어, 기억났어. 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로 했잖아, 그치?
맞아.
맞지, 맞지?
너무 실망적일 뻔했어, 방금.
맞아, 맞아. 기억났어.
다행이다.
기억나지?
어떻게 그렇게 기억을 못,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
어.
진짜 짜증나. <laughs> 아, 진짜 얘 막 밥 먹는데 코 파고 막 이런다니까요?
<laughs>
어, 그니까.
하지 말라면 막 더 하고 싶어. 겁나 청개구리야. 막 그날 거의 새끼손가락 여기까지 집어 넣어가지고 보여줬어요.
응, 맞아.
이거 봐라, 나 콧구멍 예쁘지?
그러면서 자기 콧구멍 마음에 든다고 막 이렇게 해서 콧구멍 보여주고.
이러면서.
나도 콧구멍 예뻐. 아, 보여하지 말라고! 어, 너무 잘해.
잘하지, 잘하지, 잘하지.
야, 니 그거 하는 순간 그 라이브 보는 시청률 확 떨어진 거 알아? 야, 지금 진짜 한 20, 20, 30 떨어졌어.
왜요? 왜 나가요? 내 콧구멍 얼마나 자랑스러운데.
어, 사랑스러워, 진짜. 미쳤나봐.
응.
장기연애 커플이래, 우리 보고. 그래서 어제 나 없이 맛있는 걸 많이 먹었어?
우리 장기 연애지.
거기 나도 갔었어.
인스타그램에 올린 거 보고 다 먹었어, 그날. 그러니까 들었어.
문어 맛있지?
언니도 왔었다고. 그 문어 너무 맛있더라.
그 문어도 맛있고.
문어 너무 맛있어. 거기 이용 시간이 있는 게 너무 아쉬웠어.
이용 시간이 있다고? 너 때문에 너 나갔을 때 없었는데 너 빨리 나가라고.
거기 이용 시간 있어.
<laughs> 이따가. 아, 그러니까 애지간히 있었어야지.
너무 오래 있었나? 아, 그러니까. 그래서 어제 오랜만에 낮술을 했어요.
너도 참 대단하다. 우리 새벽 4시까지 술 먹고. <laughs> It's you.
누가요? 아, 아니에요.
나 정확히 집에 들어오니까 4시 반이었거든요?
맞아, 우리가 그 가게에서 4시에 나왔잖아.
나 진짜 애기 되다가 막 다 졸았어, 막. 너무 피곤했어, 그냥.
그래, 언니가 같이 술을 안 먹으니까 졸린 거야. 같이 술 먹으면 안 졸린데.
아니, 미안해. 요즘 언니가 늙어서.
막 저랑 같이 술도 안 먹어주고 막 그래요.
야, 근데 너는 집에서 왜 모자를 쓰고 있어?
그럴 수 있지. 팬들이랑 똑같은 질문.
아, 진짜?
방금 나갔다 들어왔어. 응.
아, 진짜?
머리가 눌려서 쓸 수밖에 없어.
이 우정 변치 않길이래. 이 사랑이거든요?
머리, 나 진짜 저 언니 때문에 결혼 못할 것 같아. 내가 결혼을 못하면 너 때문이야.
너는 결혼할 생각을 하지 마, 예인아.
무서워.
예인아, 너는 결혼을 할 생각을 하지 마.
미친 거 아니야?
뭔 결혼이야? 어?
왜? 나도 결혼할 거야.
무슨 소리야?
나 결혼할 거야.
무슨 결혼을 해, 네가.
너랑 말고. 좋은 사람이랑.
너는 결혼을 할 생각을 하면 안 돼. 나 하고 해.
미쳤나 봐.
나 하고 해.
여러분, 저 언니 미쳤나 봐요.
야, 언니가 먼저 결혼해야지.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가는데 순서 없습니다.
언니가 먼저 결혼을 해야지. 너가 먼저 결혼하면 상도덕에 어긋나.
근데 웬만하면 다 그래. 열심히 노력해봐, 언니. 언니가 부디 좋은 사람이랑 결혼하면 좋겠어.
결혼, 우리 그러면 동반 결혼해서 거실 동시에 같이 쓰는 집으로 이사 갈래? 동반 결혼해서 거실 같이 쓰는 집으로 이사 가자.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어때?
제 신혼생활 망칠 생각 하시지 마시고 <laughs>
어, 엥. 같이 결혼하자.
제발 저리 가세요.
나 잠옷 너무 귀엽지 않냐?
귀여워.
진짜?
언니가 더 귀여워. 응. 언니가 더 귀엽습니다.
아니.
아, 나 이거 언제 없어지냐, 이거.
그거 점대, 점, 너. 어, 너 그거 점대.
진짜?
아, 너 점, 얼굴에 점 세면 점 하나 더 생기는 거 알지?
좀 대도
하나, 둘, 셋, 넷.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아, 모르겠어. 나도 내가 모르겠어.
죄송해요.
지금 꺼졌니, 혹시? 방금?
아니, 아니. 언니 팬들이 언니 옷 입은 거 환자복이래.
나 환자야. 마음의 병이 있어. 정예인을 사랑하는 상사병?
알고 있어. <gasps>
아, 토 나온다. 아, 미안. 아, 예.
언니.
응?
이쁘다. 예뻐.
너도 필터해. 너도 필터하면 예뻐.
그럴까? 뭘로 하지?
나 배고파서 카레 시켰어. <laughs> 짜증나네.
왜 이렇게 많이 먹어?
야, 이쁘다.
나 얘 좀 좋아해. 킹받아.
지영쌤이다.
지영쌤이요? 왜 말, 지영쌤!
지영쌤 들어. 응, 지영쌤.
합방? <laughs> 쌤 합방가?
쌤, 합방할래요?
지영쌤 합방가? 아, 진짜 지영쌤 합방!
초대했어.
합방에서 춤춰주세요. 와, 춤춰주세요.
초대했어. 지영쌤 거부했어.
아, 너무 웃기네.
아,
코 예쁜데?
아, 나는 예쁜 필터가 있다. 이걸로 이거 해야겠다. 반짝반짝 빛나.
지영쌤, 너무하시네. 나 애인 앞머리 자를까 말까?
나도 앞머리 자를까?
안 잘랐어.
이미 잘랐잖아.
만 거야. 지금 딱 여기까지 와.
그래?
기르니. 나 그날 앞머리 자르러 갔잖아.
딱 좋은 거 같은데?
아, 여러분, 저랑 예인이랑 샵이 같거든요?
어, 맞네.
아, 소름이네, 그것도.
맞아. 아, 저 왜 따라오는데?
야, 네가 따라왔다, 이거는. 아, 솔직히 샵이 예인이가 본점 제가 청담점이었는데 옮겨졌지.
어, 그래서?
선생님이 옮기시면서. 여튼 머리를 자르러 갔잖아.
맞아요. 네.
근데 현우쌤이 어?
응.
아, 자르는 것보다 기르는 거 어떨까? 또 귀 얇잖아. 그래서 거기 앉자마자 바로 앞머리만 말고 나왔잖아.
어.
그래서 나 오자마자 한 15분 만에 나갔어.
어쩐지 언니 엄청 빨리 없어져가지고. 어. 그냥 머리 감고 간 거 아니야?
어, 맞아. 머리 감고.
그 정도면? 머리감으로 강남 왔네?
어, 그러고
그러고 집에 갔어?
아, 앞머리 자르러 갔다가, 아, 또 귀가 얇아가지고.
아, 그것도 대단한데? 응. 음. 언니는 근데 문제긴 해.
아, 뭐래.
다 너무 잘 어울려서.
나 앞머리 자를까 말까, 그래서. 예인아, 너는 어떻게 생각해?
진짜.
잘라?
난 잘라. 난 언니 앞머리 있는 것도 좋아해.
정예인 자르라고 하니까 자르기가 싫어지네.
더 어려 보여.
진짜 지금보다 더 어려 보이면 예인아, 너가 큰일 날 텐데.
아니, 아니야. 괜찮아. 어차피 내가 언니보다 나이 많아 보여서 그건 상관없고. 그, <laughs> 언니 그 머리, 앞머리 자르면 되게 애기 같을 것 같아.
진짜? 자르지 말아야겠다.
응.
애기 같기 싫거든. 어?
왜? 어려 보이면 좋지.
이성적으로 안 느껴지면 어떡해. <laughs> 여자가, 난 여잔데.
그래도 나도 남자 팬분들이 있잖아. 그치?
그 남자 팬분들이 언니 여자로 좋아하는 거 아닐걸?
인정. 날 거의 약간,
그냥 동생 같아서 좋아하는 걸걸?
나 그럴 것 같아.
그, 응, 그 니즈를 채워드려야지.
러블리너스 그런가요, 정말?
계속 동생같이 어려 보이게.
야, 너 보고 할말한 표정이래.
응. 아, 자매님들 사이좋게 지내시네요.
왜냐면 나도 좀 여성스러워지고 싶어, 예인아.
라고.
어떻게 생각해?
어. 아, 언니는 여성스러워.
이씨,
주먹만 안 쥐고 다니면 돼.
미쳤나봐, 진짜.
여성스러워. 언니는 여성스럽게 생겼어. 막 언니가 막 세게 생기진 않았으니까.
그지? 예인아, 너도 앞머리 잘라.
응.
너 자르면 자를게.
나 앞머리 자르면 안 어울릴까 봐 너무 무서워. 그래?
머리는 또 자를 생각이 없어?
어, 기르려고.
오, 왜 또 마음이 바뀌었어?
근데 또 중단발 몇 번 하니까 또 이제 질렸어. 아예 칼단발 아니면 아예 기르고 싶은데.
길러. 넌 기른 것 예뻐.
그러니까.
맞아.
팬들이 나 머리 긴 걸 더 좋아하더라고.
나도 팬들이 머리 긴 걸 좋아해서 붙이고 다니잖아.
언니는 다 예뻐.
예인아, 너도 다 예뻐. 응, 나도 아니야.
아니, 네, 난 아니야.
아, 무슨 소리야.
너가 진짜 예뻐.
너가 제일 예뻐, 내 눈에. 나 오늘 만난 사람한테,
끌까?
아, 제 인생에서 진짜 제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진짜 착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정예인인데, 다섯 명이 물에 빠지면 정예인 제일 먼저 구할 거라고 했어.
어. 누구한테 그런 말을 했어?
그냥 아는 사람.
진짜? 난 어제 언니들 만나서 오늘 지연이 안 와서 너무 좋다. <laughs> 언니들이 물어보는 거야. 지혜 온대? 그래서 글쎄요. 그냥 딱 온다 그런 말은 안 하네 했더니 안 오겠다 이러더라고. 지혜 오면 온다고 딱 하고 오잖아.
응.
그래서 안 오려나 보다 해서 그러니까 뭔가 안 올 것 같아요. 좋다. <laughs> 내가 좋다. 우리 뭐 먹을까요?
아, 너무 웃겨, 진짜. 괜찮아.
아, 아, <clears throat> 어.
한두 번도 아니고.
<clears throat>
응, 그럼.
사랑해. 사랑하지.
이 정도면 지애 짝사랑이래. 아, 그러면서 나한테 약간 정예인은 그럼, 그, 정예인은 널 먼저 구할까?
<laughs>
이러는 거야. 아니요, 걔는 그냥 119에 신고하고 지 갈 길 갈걸요.
아, 언니, 그래 주지.
어, 그럴 거라고 했어, 내가 분명히.
근데 내가 수영을 못해.
정예인 수영 못한다는 핑계대고 그럴걸?
어. 어, 왜냐면 내가 들어가면 그냥 같이 죽는 거야. 누구를 구해내지 못해. 그 한 명이라도 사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감사합니다.
그 우리 팬분들이 너무 슬퍼하실 것 같아.
아우, 감사합니다.
응. 진짜 빨리 대신 신고해주지. 그리고 막 주변 사람들한테 막 도움을 요청하지. 저기 사람이 빠졌는데 제가 운전이란다. 수영을 못해가지고 제발 들어가서 저기 허옇고 그 조그맣고 눈 큰 사람 좀 구해달라고 이제 얘기하지.
그냥 내가 열심히 지금부터 수영을 배울게.
그래, 언니 맞아. 수영 언니 수영 같은 거 배워봐.
나 수영 배우려고 다 샀잖아, 장비도.
언니 좋아할 것 같아, 수영. 아, 진짜 잘했네.
다음 달부터 배울게.
수영 좋지. 재밌겠다.
자, 정예인, 나는 나갈게.
재밌겠어. 어, 나도 나갈게. 그, 언니,
그 전에 볼 수 있으면 보자.
목요일에 봐.
너 되게 얼굴이 무슨 싫어.
어, 그럼. I love you.
빠빠이.
사랑해. 여러분, 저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들 저녁 잘 챙겨 드시고, 우리 지애 언니 많이 사랑해주시고. <clears throat> 제가 지금 약간 목이 나가가지고 <clears throat> 말을 더하면 내일 목소리가 안 나올 것 같네요. 다들 밥 잘 챙겨 먹어요, 여러분. 안녕!